한국 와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거 코로나 테스트를 해봤는데 랑이 이제 좀 괜찮지?
응. 근데 나는 목소리 아직 안 나와.
몸살, 머리 아프고.
설사, 그리고 혀, 그 하얀색 같은 거 많이 쌓여 있는 느낌?
나도 그래서 양치 엄청 많이 했는데 뭔가 혀가 약간 마비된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리고 배가 뭔가 쓰려?
약간 그런 느낌 있어.
항,
오늘 뭘 먹나?
나무 갈비탕.
이게 맞더라고. 128기가는 항상 후달려가지고. 또 해봐.
<laughs>
<laughs> 뭐해? 눈은 왜 이렇게 부었어?
어, 눈은 많이 자면 부어, 나는.
랑이 안 먹어 밥?
응.
이제 입맛이 조금 돌아오는 것 같아.
그래? 뭐야?
이거 주방. 랑이 이거 필요하다며.
아, 이거 주방?
여기 밑에다 까는 거잖아.
플라스틱인데, 오빠?
몰라.
별 많아, 이거?
별 많던데? 이용 후기도 많아. 난 이런 거 한 번도 안 사봤으니까. 후기 보고 샀지 그냥. 좋다 그래서.
근데 한국에 가잔 별? 그거 좀 많다고 <laughs> 들었는데 이거 피드백 해주시면 이거 뭐 해드릴게요.
그런 거 좀 있지. 아, 너무 작나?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발매트.
고장이.
포장이 좀 세네.
아, 깨졌네?
헐. 미친.
그럼 반품 해야지, 교환?
그만해. 베개 왔어?
응, 모양이 좀 지금 이런 모양이 유행해?
아니, 그냥 리뷰가 좋던데.
또 리뷰.
<laughs>
오빠 일어나. 밥 먹자.
오늘의 메뉴는 뭐지?
그 태국 갈 때 못 먹었던 그거?
아, 족발덮밥? 이건 족발이 아닌데.
족발 아닌데 돼지고기야 똑같아.
김치전, 오, 김치전 두툼하네.
어때?
응? 맛있네. 아, 랑이 외국인 등록해야 되는데. 밥 먹고 외국인청 거기다 전화 좀 해봐야지.
응. 약속 미리 잡아야 돼.
응.
외국인 만나보네.
맛있는가 봐. 맛있는데 이거?
처음 만드는데 이 정도면
응.
마스터야, 마스터.
안녕하십니까? 1345 외국인 종합안내센터입니다.
재판장님께서 쓰고 오신 우산 기억하십니까?
외국인 등록하려면 우리는 안산으로 가야 된대.
안산?
어.
가야지 뭐.
근데 오빠 예약하려고 그 하이코리아를 들어가 봤거든?
응.
꽉 찼어. 이번 주는.
그럼 어떡해?
그래서 다음 주로 예약했어.
와, 외국인 얼마나 많이 들어왔을까, 한국에?
그니까. 바로 되는 게 아니구나. 준비 다 했어?
응.
어, 배고파. 오레오즈 없어?
<laughs> 다 먹었어. 오늘 장 볼 때 많이 사올게.
와, 씻어야겠다.
랄랄랄랄랄랄랄.
빨리 가자.
응.
가방 이제 랑이가 매는 거야?
어, 어때?
아주 잘 어울리는구만. 그 준비한 서류 프린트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프린터가 없어서 프린트를 못했잖아.
응.
프린트 해주는 <laughs> 샵을 찾아야 돼. 급선무야. 알겠니? 이런 데 되나? 사문귀에? 혹시 문서 같은 것도 출력이 좀 되나요? 문서 같은 것도 프린터가 안 돼?
그랬어.
아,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문방구 이런 데서 해주는데 보통. 어디서 하나 프린트를. 이게 생각해보니까 증명사진 찍어야 되잖아.
응.
차라리 증명사진을 찍으면서 거기서 프린트가 되는지 물어보는 게 낫겠다.
그래, 그래. 어. 근데 거기 안산 가면 있지 않을까?
어. 몰라, 가다가 범계역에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예쁘지 않아?
뛰어, 뛰어, 뛰어. 여기 에이스 사진관 있네. 일로 가는 거 맞아, 근데?
여기, 어.
1층인데, 1층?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1층이야.
안녕하세요. 혹시 증명사진 좀 찍을 수 있나요?
예, 예. 누가 찍으시?
저요.
바로 나오죠?
예, 어디서 시게?
외국인 등록.
예, 여권요.
아마 여권. 네네.
웃어. 열심히 할게. 하나, 둘.
아, 여기도 프린트가 안 돼서 문구 찾으러 가야겠다.
카드 주세요.
카드 주지.
네,
이거. 어우, 잘 나왔네.
응.
잘 나오세요.
아, 프린트 진짜 미치겠네. 가서 찾아보자, 가서.
PC방 가요, PC방.
네, PC방을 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랑인지 모르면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다른 사람 같은데.
어, 그 정도는 아니지. 아, 나 좀 예뻐. 나잖아. <laughs>
일단 가자, 그러면 고잔약으로.
응.
근데 완전 시골이다, 그치?
어.
<laughs>
맞아, 나 깜짝 놀랐어. 아, 이거 높은 빌딩 어디 갔어?
오빠는 안산 이런 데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더워.
어. 아우, 씨, 멀다, 멀어.
40분인가?
어. 30분? 아, 배고파. 이거 하나 먹을까?
어. 오빠 뭐 먹어?
나 햄치즈 토스트.
이거는 맹주, 이쪽에는 호두요. 저 8개.
호두과자 8개랑 햄치즈 샌드위치 하나 주세요. 금방 되죠?
이거 하나 먹을까?
그래, 나 이거 매운 거 먹을래.
매운 거. 나도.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예, 컵 같이 드세요.
응, 가까이 대봐.
와, 드디어. 나 이런 거 유튜브나 드라마 여자 주인공 막 이렇게 많이 먹었잖아.
햄이나 햄치즈가 들어가야 되고 치즈는 햄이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드려요?
사실 겨울에 먹어야 꿀맛이긴 해.
그냥 치즈만요? 아니면 햄치즈만? 햄만 해도 되고 치즈만 해도 되고 햄치즈
하나 나눠 먹자.
음,
다 해도 되고. 양배추 계란은 기본.
한입 커.
그러면 치즈 넣고 해드려요? 여기는 안 줄게 넣고.
어, 뜨거워. 좀 많이 뜨거워.
음, 어, 고짠.
고잔역은 리얼 처음이야.
맛있어.
이거 봐봐. 이거 먹고.
빵 맛있나?
맛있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저쪽인가? 이 건물 어딘데? 성일문구사? 아, 저기 있다. 성일문구 1층. 어? 어디지? 여긴가? 복사 되나요? 출력.
네네. 900원 되겠습니다.
카드 되죠? 있어? 900원? 어, 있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아, 이거 또 써야 되는데. 일단 빨리 가보자. 우리 시간이 별로 없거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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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멀어?
어?
멀어?
좀 가야 될 것 같아. 5시 17분까지인데 한 20분 남았거든?
싱싱 있으면 이거 갈까?
어. 싱싱이 저거 어플 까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걸 지금?
아, 아,
뛰어, 뛰어.
이게 뭐야?
모르겠네. 오, 이쁘다.
어, 2차 카페?
어, 카페인가 봐.
손님 없는데.
그냥 여기 사람 자체가 별로 없는데.
아, 아직 일하고 있잖아.
아, 그러네. 우리 같은 개백수들만 이 시간에 <laughs> 돌아다닐 수 있구나.
아,
참. 맞다, 맞다.
와, 꽃 예쁘다. 이거는 나는 계란꽃 보는데. 직접 보니까 신기하네. 예뻐.
저 있다. 어, 목말라, 씨.
어, 나도.
음료수 하나만 사자. 어우, 너무 목마르다.
어.
어우, 시원해. 음료수 어딨어? 이거 하나 나눠 먹자. 이거 맛있어.
이거 무슨, 뭐, 스프라이?
아니, 음료수야, 음료수.
물?
쭉 짜야 돼. 어. <laughs> 맛있지?
어, 맛있어. 이거 뭐지?
이거 맛있어.
이건 뭐야?
음료수? 아, 시원해. 여기가 맞아? 여기 아닌 것 같지? 되는 거냐?
그런데요.
이것만 되네. 어? 사증, 체류기간 및 사증. 그러면 옆 건물인 부일프라자. 아, 여길로 1번으로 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 우리가 더 왔네, 그러면. 한번 가보자. 어디? 아까 저기?
어.
이건 것 같지? 아, 여기도 있네. 안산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
음.
2층? 여기 뭐 대행하는 데가 많이 있네. 어, 여기네. 빨리 이제 들어가서 우리 못 쓴 거 써야 돼. 아, 여기 있네. 프린트.
고생했네, 우리.
외국인 등록. 한국어 능력자들은 여기 다 있는 것 같다, 야. 난 <laughs>
그치? 한국말 다 잘하지.
에? 우리 173번 왜 안 불러주지? 불러준다 했는데. 또 물어봐야 되나? 서류 갖고 온 거니까 드리면 될것
저 밑에 여권.
같아. 여권. <laughs> 바로 나오는 게 아니네, 이게.
일주일이나 걸려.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 외국인 그 유심 개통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네. 저희 그 개통하려고 하는데 뭐 외국인인 경우 뭐뭐 필요한가 해갖고 문의 전화요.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저기.
카페 좀 가자.
KT 지점마다 다르다 그러니까 좀 전화 좀 돌려봐야 될 것 같아. 커피에 반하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그다음에 뭐 마실래?
레몬.
레모네이드요?
네.
계산? 아니, 여기서 마실게. 7,000원.
공부 열심히 한국 내자.
<laughs> 그럼 랑이 이제 그거 무슨 사회 통합망 거기 들어가가지고 뭐 적응 시스템인가 뭔가 하는 거 교육도 듣고 6개월 정도 있다가 또 2년짜리로 또 연장해야겠네. 아, 여기 아까 봤던 KT 있잖아. 바로 된다는데? 신분증만 있으면 된다는데? 한번 가보자.
올 때부터 가끔 궁금했는데, 아니 싱싱은 타고 그냥 막 <laughs> 그거를 그냥 비행하는 거야?
아, 어. <laughs> 그렇지.
누가 안 가져가?
안 가져가. 캄보디아였으면 바로 가져갔지. 업어갔지, 그지?
그치? 바닥 KT 플라자.
응.
화이지, 화이지. 많이 걸었어.
몇 킬로 걸었어, 오늘?
4.62.
아, 조금밖에 안 걸었네.
아, 여기서 안양까지 걸어가네.
그건 좀 많이 힘들고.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안 불러주네. 저희 그 개통 상담 받으러 왔는데 기다리면 되나요?
아, 네네, 금방 불러드릴게요.
네네. 아, 핸드폰 바꾸고 싶다.
엄마 이거.
돈 많이 벌어서 바꿔줄게. 다음 생에. 폴드 이런 거 무겁나? 그럼 지금은 선불폰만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또 이것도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선불폰으로 해놓고 후불로 전환하게 되면 남아있는 잔액이 소멸이 돼버려요, 그냥.
네. 네. 네네.
그래서 보통은 진짜 뭐 한국에서 잠깐 동안 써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은 보통 그냥 선불로 만들어서 쭉 충전해서 쓰시거든요. 근데 후불로 어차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선불로 먼저 개통하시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아,
왜냐면 두 번 또 가야 되고 이런 경우도 있고 요금제도 어차피 또 바꿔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럼 일주일만 충전, 쓸 수 있어요?
번호는 그대로 쓸 수 있어요?
네, 번호는 그대로 쓸 수 있어요.
10,000원은 며칠 쓸 수 있어요? 10,000원 충전하면.
10,000원으로 이렇게 뭐 하루만 해도 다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이게 뭐 며칠 이렇게가 없기 때문에, 네.
아, 많이 보면
그러면은 어떡하나. 일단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선불이 더, 그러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불이랑 비교했을 때.
일주일만 쓰면 많이 안 쓰면 되잖아.
그럼 선불폰 먼저 했다가 바꿔야겠네.
응.
이거 오늘 개통하면 오늘부터 되나요?
네.
아,
카드 저기 옆에다 단말기에 꽂아주시면 되고, 이거는 아까 7,700원 결제한 거 영수증이에요.
응. 네네. 네. 우리 랑이 드디어 한국 번호가 생겼네.
<laughs> 생겼어. 다음 주 외국인 등록증도 생길 거야.
어. 그거 나오면 이제 후불폰으로 할 수 있고. 근데 선불폰 이거밖에 못하면 그냥 빨리 해놓을 걸 그랬다. 오빠한테 전화 한 번은 걸어봐. <laughs> 와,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어.
여보세요?
알로? 알로, 알로.
<laughs> 아, 6개월 후에 여기 또 와야 된다, 씨.
오빠 시싱 어플 깔자.
이거 근데 싸지 않아.
그럼 아예 하나 살까? <laughs>
랑이 돈 많아? 어우, 씨. 왜 이렇게 무거워. 아야야야. 아야. 아. 빨리 나 이거 교육 신청해야지. 일단 인터넷 들어가서 사회정보통합망 쳐봐. 내가 회원가입은 해놨거든? 여기 보면 조기 적응 프로그램 신청이라고 있더라고. 후원. 또 뭐가 많아. 여기에서 뭐 우리가 가까운 걸 찾으라는데 뭐 어딜 찾아야 될지 모르겠네.
온라인으로 받을까? 수업?
온라인으로 못 받는다니까? 가서 받아야 된대 무조건.
아, 맞다.
이거는 군포시 다문화 이쪽에서 받으면 되겠다. 8월 12일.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역국.
또 미역국이야?
바지 좀 올려서 입어.
왜?
여기 다리 짧아 보여.
너가 뭐 패션을 알아?
먹어봐. 어때?
난 괜찮은데? 너무 좋은데?
더 짜면 좋겠어?
아니 아니. 더 짜면 안 될 것 같아.
아, <laughs> 그치. 나 더 짜면, 아, 오빠 너 문제인데, 더 짜.
이 정도면 좋아. 조금 짜다라는 느낌이 있는 정도야.
나는 짜다.